그리고 처장님, 그 7월 30일 임대차 3법 그리고 9월 24일에 상가임대차 보호법 일부 개정안이 통과된 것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는 임차인의 어려움을 저희가 해소하고자 국회에서 신속하게 이런 민생 법안들을 노력해서 통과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선 그 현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법 적용하는 과정에서 논란이 좀 있고 또 예외 조항 등의 이런 어떤 분쟁이 있다 보니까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좀 분쟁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임대차 3법이 시행된 이후에 한 달간, 8월 한 달간 서울시 전월세 보증금 지원센터가 접수한 상담 건수가 5,620건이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2.5배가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임대차와 관련된 상담 실적을 비교를 해보면 5,090건으로 같은 기간보다 무려 3.3배나 증가를 했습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 개정안 내용 잘 아시겠지만 차임감액 청구권을 임차인이 행사했을 때 임대인이 수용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조정이나 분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법원에 지난해 민사 소액 사건이나 단독 사건, 합의부 사건 지금 이 처리 기간을 보게 되면 처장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소액 사건 134일이나 걸린다 그러고요. 단독 사건 211일이 걸립니다. 합의부로 가게 되면 1년 가까운 298일이나 걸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임차인들이 자신의 권리구제를 하는 데에 감액 청구권을 행사하는 데에 이렇게 수개월, 5, 6개월 이상이 걸린다라고 한다면 임차인들이 자신들의 어떤 권리 구제를 위해서 차임감액 청구권 행사를 적극적으로 행사하지 못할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소액재판부를 확대 운영하거나 조정부를 신설하거나 이러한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사법부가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되는데요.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아니, 정부 같은 경우에는 주택임대차 분쟁 조정위원회를 임대차 3법 시행 이후에 현재 6곳에서 내년까지 18곳으로 추가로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사법부도 이러한 어떤 임대차 3법 개정안에 따른 소액 분쟁 사건이 늘어날 것을 대비해서 충분한 어떤 여러 가지 정책적인 어떤 대응이 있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여기에 대한 어떤 대응이나 여러 대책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지금 아주 좋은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다들 어려움을 겪고 그런 과정에서 그런 상가 임대차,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개정이 돼서 당분간은 그런 개정 법률과 관련해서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그 법률적인 분쟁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지적 말씀에 공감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하는 방안을 마련을 못했지만 말씀하신 대로 그런 임대차에 관해서 좀 전담해서 소액 사건 처리를 하거나 또 조정을 담당하는 등 그런 방법들을 조속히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